안녕하십니까. 소한방송의 이병철입니다. 소한방송은 첫 번째 주제 위생과 식품안전을 택해서 오늘로서 여섯 번째 만남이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의 존재를 다 믿고 있습니다. 미생물, 눈에 보이지 않는 미미한 생물체지만은 생물입니다. 생물은 신진대사하고 정식하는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꼬마가 이제 밖에서 놀고 들어오면은 옷도 먼지투성이고 손도 더럽지요. 애기 엄마가 손 씻어야지 그러면은 애가 아니 씻기 싫어, 안 씻을래. 그럼 애 엄마가 네 손 봐. 그 세균 덩어리잖아. 너 병 나서 병 가서 주사 맞을래. 결국 이제 애가 이제 손을 <laughs> 씻습니다. 그래서 애기도 애기 엄마도 세균의 존재를 그리고 세균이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120년 전만 해도 우리 인류는 그런 걸 몰라서 무수한 생명이 죽어갔습니다. 아기를 낳을 때 병원에 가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가지 코스가 있었는데 하나는 의사가 이제 돌보는 코스, 다른 쪽은 재래식 방법으로 산모가 돌보는 코스. 그런데 의사가 애를 받아주면은 산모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걸 산욕열이라고 합니다. 애 낳고 난 다음에 열이 나서 그리고 이제 산모가 죽습니다. 그 열이 났다는 것은 세균에 감염돼 가지고 열이 난 것이지요. 그러면은 이제 병원에 가면은 속으로는 저 산파가 해주는 재래식 방법으로 이제 애를 낳고 싶은데, 그런데 그 의사의 권위 그리고 혹시 하는 마음, 그래서 다시 의사한테 맡겼다가 역시나 죽고 한 일이 벌어졌지요. 그러다 보니 이제 1843년에 올리비아 웬델 홈즈라는 이제 의사는, 야, 의사들 손에 의해서 감염돼 가지고 환자가 주니까 손을 잘 씻어야 된다 하는 것을 뭐 시카고의 어느 이제 학회에서 발표를 하고, 그런데 그 의사 미친놈 취급받았답니다.
어찌됐든 그런 일이 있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그 의사들 손 씻기는 거는 잘 안 돼서 역시 많은 사람이 죽어갔죠. 그러다가 한 20년인가 그 우리가 아는 파스테르가 눈에 안 보이지만은 부패를 일으키는 세균이라는 놈이 있는 것 같다 하고 이제 하고 그 발표를 하고, 그 위에 또 이제 뭐 어느 퇴역 의사는 부인이 사주는 현미경 가지고 이래 놀다가 뭐 세균을 발견하게 되고, 이래서 이제 인류가 세균의 이제 존재를 알게 됩니다. 어찌됐든 이제 미생물은 이와 같이 이제 부패를 일으키는 그런 이제 세균이 있고, 그리고 발효를 일으키는 효모, 세균이나 효모나 막 큰 차이는 없지만은 그 사람들이 하나는 이롭게 한다고 효모, 하나는 해롭게 한다고 세균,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미생물은 이제 곰팡이가 있죠. 곰팡이. 그 곰팡이는 곰팡이 눈에 보이던데, 물론 이제 곰팡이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곰팡이가 눈에 보인다는 것은 엄청나게 이제 증식한 거지요. 증식하기 전에는 이제 눈에 안 보이는 곰팡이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 곰팡이에 대해서 또 이제 그 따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생물은 바이러스 있죠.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정말 이제 인간이 이제 그 관리가 힘듭니다. 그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세균은 약 500배만 확대하면은 현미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는 너무 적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세균이 이런 농구공 크기라면은 바이러스는 콩만한 크기입니다. 그래서 일반 현미경은 볼 수가 없고, 전자현미경으로 한 500, 아니 수만 배를 확대해야 이제 겨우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세균하고 다르게 신진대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배양이 힘듭니다. 바이러스 가지고도 이제 따로 또 시간 내 말씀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세균에 대해서 이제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균은 이제 신진대사를 하니까 세균이 특히 이제 식품에 앉으면은, 혹은 뭐 식품이 아니더라도 어떤 유기체에 앉으면은 이제 그게 이제 먹이가 돼가지고 먹고 이제 배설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먹고 배설하면은 거기는 많은 이제 독이 나오죠. 우리도 이제 먹고 배설하면은 같이 이제 똑같이 독이 나오잖아요. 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먹을 때 세포를 이제 이 손상을 시키니까 세포막이 터져가지고 물도 나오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부패에 이제 가는 과정은 그래서 진물이 흐르고 변색이 되고 냄새가 나고 이런 게 세균이 이제 먹고 배설한 그런 이제 흔적들이죠. 그러면은 부패가 되기 전에도 부패되지 않는 걸 먹었는데도 식중독이 일어나더라. 그렇죠. 야채를 먹었는데, 그 신선한 야채로 먹었는데 먹고 나서 식중독이 이제 단체 발생을 하는 사례가 뭐 지금도 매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역학조사해 보니까 살모넬라 중독이다. 뭐 살모넬라 그건 뭐 토양에 그건 지도 옮기고 뭐 토양에 흔히 있습니다. 야채가 이제 토양에서 나오죠. 그러면 깨끗이 씻고 또 필요에 의하면 소독해서 이제 지식하면 되는데, 야채 샐러드는 이제 가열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씻고 때에 따라서 소독하고, 요즘은 생야채 먹을 때 소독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먹으면 되는데 깨끗하게 씻지 않아 가지고 병원성 세균이 묻어 있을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살모넬라, 리스테리아, 그 식중독 걸리죠. 뭐 생선에 이제 초여름 되면은 비브리오가 돈다 하는 얘기가 이제 나죠. 그 비브리오는 이제 해수에서 자라는 병원성 세균입니다. 근데 이제 민물에 씻거나 이러면은 금방 사멸돼 버려요. 그런데 패류나 이제 어류를 회를 친다든가 이제 날을 먹으면서 충분히 세척하지 않았을 때, 이럴 때는 그 리스테리아가 이제 살아서 먹으면은 들어와서 증식하면은 그 패혈증이라 그러잖아요. 패혈증. 그러니까 피에 독이 이제 퍼진다. 그 독이 이제 그 비브리오균이 증식하면서 이제 먹고 배설하면서 나오는 게 이제 독이 되는 겁니다. 그런 이러한 병원성 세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패를 일으키는 모든 세균이 다 이제 먹고 증식하니까 부패에 다 관여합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그 인간에게 이제 나쁜 독은 병원성 세균에서 나옵니다. 그 병원성 세균은 부패가 이제 되기 전에 소수라도 식품에 있어서 우리가 섭취를 하면은 그것이 이제 독을 내서 식중독이 이제 걸리기도 합니다. 그게 장출혈성 대장균, 리스테리아, 뭐 살모넬라, 비브리오, 스타필로코커스 뭐 이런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독성이 이제 굉장히 심한 것 그런 것 같으면은 O157 장출혈성 대장균 혹은 리스테리아, 이제 살모넬라 같으면은 조금 독성이 이제 낮습니다만은 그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럼 이제 이 세균은 종류를 형태에 따라서 뭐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다 해서 구균, 황색 포도상 구균, 색깔은 황색이고 포도송이 같이 이래 송이송이 열려서 동그랗게 생겼다 구균, 어떤 거는 뭐 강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어차피 뭐 우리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형태는 중요하지 않고 세균은 그 산소가 있나 없나 혹은 이제 온도에 따라 이렇게 이제 분류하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세균들은 대개 신진대사이기 때문에 산소가 있을 때 잘 사는 놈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호기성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떤 세균은 오히려 이제 산소가 없을 때 증식을 잘하는 놈이 있습니다. 이걸 혐기성이라 그럽니다. 혐기성의 이제 대표적인 것은 보트리우스. 보트리우스가 내는 독이 이제 보트리움이죠. 보트리움. 그 여기 이제 우리 그 보트리움 주사 맞잖아요. 주름살 펴지고 하는 거. 그게 보트리우스 내가 이제 내는 독인데, 그 굉장히 맹독입니다. 그 독이 보면은 약으로 쓰이죠. 그 독이 약이고, 이제 약이 독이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제 독은 무엇인가? 그 세균이 이제 신진대사하면서 내는 것 중에 인간이 이제 해로운 것, 이걸 이제 우리가 독이라고 그럽니다. 그 독도 세균이 이제 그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산소가 없이도 잘 자란 놈은 혐기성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산소가 있어도 자라고 없어도 자라는 것, 요건 이제 통성 혐기성이라 그러죠. 이 지구가 최초로 만들어졌을 때는 그때는 산소가 없는 이산화탄소 꽉 찬 그런 이제 우리 지구였습니다. 여기에 이제 생물이 출현했으니까 지금 말하면 혐기성 생물이 되지요. 그러다가 이제 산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출현한 놈이 통성 혐기성이 되고, 그리고 이제 산소가 생겼습니다. 호기성 세균이 이제 출현한 거죠. 그러면 통성 혐기성 혹은 혐기성 세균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많은 종류는 이제 멸종도 하고, 그 중에서 보트리우스 같은 놈들은 아, 산소가 생겼네. 이제 지가 말한 요 혐기성 생물로 볼 때는 아, 독가스다. 그래, 독가스에서 내가 살아남아야지. 가만히 이래 이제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산소가 싹 없어지는 여건이 되면은 요 놈이 다시 이제 증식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 이제 역사적으로 제일 오래된 것은 혐기성이고, 그 다음 통성호기성이고, 그 다음 호기성이라고 이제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죠. 그 세균은 신진대사를 합니다. 먹고 배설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번식합니다. 번식. 그럼 이제 번식을 어떻게 하느냐? 이걸 가지고 세균의 이제 번식 방법에 대해 가지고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